매주 목요일마다 KBS 강재훈 기자가 직접 취재한 내용을 전해드리는 강 기자의 썰 라이브.
네.
자, 시간입니다. 자, 이제 알럽 베이스볼 3주 차신데, 네, 뭐 신생아죠? <laughs> 네. 매주 지금, 네, 매주 아주 적응을 잘해주시고 계십니다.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뭐 오늘은 좀 한 가지 아이템으로 좀 굵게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들었거든요.
원포인트, 예, 굵게.
아, one point.
예.
아, 그렇군요.
일단 그 두 분께 이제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올 시즌 프로야구 최근에 가장 핫한 뜨거운 선수가 누구라고 생각하시는지.
네네.
아, 뭐 그냥 바로 그냥 문동주 선수 아니에요?
네.
문동주 선수 160.1km 그거 아닙니까?
문동주 선수죠? 맞아요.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좀 방송에서 좀 괜한 얘기를 했다가 제가 좀 컴플레인을 좀 많이 받았어요.
네네.
네, 저희 딸하고 이제 4살 차이다.
네.
뭐 이런 사이면 너무 좋겠다. 사실 뭐 제 마음속에 뭐 제 생각이었는데 좀 아주 많은 좀 이제 질타를 좀 받았습니다.
지금 문동주 선수를 4위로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 좋죠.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이제 가장 핫한 선수가 이 선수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어제 그 데뷔전을 가졌는데 김서현 선수도 사실 핫하죠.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160을 찍은 문동주 선수, 그리고 160이 눈앞인 김서현 선수, 그리고 올해
네.
야.
신인 드래프트에 나올 그 고교 선수까지 한화의 이른바 160 트리오가 탄생할 수 있을지 이걸 한번 취재해봤습니다.
아, 아, 야,
한화이글스 팬들은 진짜 설레겠는데요. 예.
일단 그 스카우터들이 뽑은 올 시즌 그 드래프트 최대어를 한번 물어봤는데요. 이견이 없었습니다. 마산용마고의 장현석 그리고 장충고의 황준서 두 명으로 압축이 됐고요.
네.
네.
뭐 아마추어 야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장현석은 육성형 강속구 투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이 반면에 황준서는 프로 즉시 전력감이다. 특히 이 좌완 투수가 흔치 않은데 구속도 빠르고 좌완 투수고 특히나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나면서 안정감까지 있다. 그래서 프로 1군에서 즉시 전력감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긴 하거든요.
네.
하지만 둘을 놓고 봤을 때 스카우터들의 선택은 압도적으로 장현석 선수가 높았습니다.
아,
아니, 왜 이 마산 용마고등학교의 장현석 선수를 압도적으로 꼽은 스카우터들이 왜 꼽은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네요.
사실 좀 여러 가지 재밌는 표현들을 많이 말씀을 하셨었어요.
네.
여러분들께 많이 물어봤는데 전성기의 한화 이 외국인 선수였죠. 한화 로저스를 보는 것 같다.
아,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상당히 좀 부드러운 어떤 투구폼을 가지고 있었죠.
그렇죠. 일단은 약간 호리호리한 체형에다가 팔의 리치도 길고 그래서 이제 투수로서는 아주 이상적인 체형이고 밸런스도 좋다.
네.
그래서 일단 피지컬 자체가 여기 보면은 뭐 190cm에 90kg라고 하는데 이제 몸무게는 거의 더 나가는 걸로 돼 있고 아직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니까요.
네네. 네.
이런 체격 조건 자체가 아마 그 외국인 선수에 못지않다 이런 평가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선수가 <laughs> 직구만큼이나 또 뛰어난 게 커브거든요.
네.
근데 최동원의 커브를 보는 것 같다.
아.
이런 극찬까지 하는 스카우터도 있으셨어요.
아, 네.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수준의 커브가 보통 구속이 높지 않은데 133km 정도의 낙폭 익은 커브.
네네.
그리고 최동원 선배처럼 승부사 기질이 있는 마운드에서 그런 점도 지적을 한 스카우트가 있었고, 그리고 제2의 안우진이다.
아.
그러니까 제구와 스피드와 힘을 삼박자를 갖춘 선수다.
아, 네네네.
이렇게 평가하는 경우 사람도 있었는데 제구에 대해서는 약간 이견이 있긴 합니다.
네.
아.
네.
제구가 좀 불안정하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지만 그래도 아마추어 수준에서 그 정도의 제구는 프로에 와서 분명히 극복할 수 있다.
네네.
이런 평가가 좀 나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스카우트들의 이야기를 정리해보자면 로저스와 최동원과 안우진을 합친 선수가 나왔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건데 방용태 위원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이야. 네. 저는 장현석 선수를 이제 뭐 영상으로 좀 많이 봤어요.
네네.
영상으로 많이 봤는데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건 진짜 아까 말씀하셨던 팔다리의 길이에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어떤 트래킹 데이터를 제가 찾아보진 못했지만 아마 프로에 와서 바로 트래킹 데이터를 찾아보면 어떤 앞에서 이 익스텐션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좀 압도적이지 않을까?
네.
네, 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럼 이쯤 되면 궁금한 게 지난 시즌 이제 최하위였던 한화이글스가 전체 드래프트 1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뽑을까요?
이 한화가 장현석 선수를 뽑을지 안 뽑을지는 한화가 하는 게 아니라 장현석 선수 본인이 합니다.
네.
이게 어떤 얘기죠, 그게?
아, 본인이 알아요? <laughs>
그게 무슨
네.
네네.
얘기냐면, 그러니까 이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사실 작년 시즌 성적의 역순으로 한화가 1라운드 1픽을 먼저 가져가거든요.
네네.
예.
근데 올해 드래프트는 지난해 재판입니다.
아.
무슨 얘기냐 하면 심준석 대 김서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작년에도 한화가 1픽이었는데 심준석 선수가 일찌감치 미국 진출을 선언을 하면서 김서현 선수를 자연스럽게 뽑았거든요.
그렇죠.
이번에도 만약에 장현석 선수가 미국을 가게 된다면, 일찍 선언을 한다면 한화는 자연스럽게 황준서 선수를 선택을 하게 되겠죠.
아.
근데 이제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그 심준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미국 진출 의욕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일찌감치 그 슈퍼 에이전트인 보라스와 계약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장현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국내 에이전시랑 현재 계약을 한 상황이고, 들리는 소문으로는 심준석 선수만큼의 미국행 의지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하지만 그래도 역시 그 메이저리그에서 계약금을 상당 금액을 높게 부른다면 그 계약금이 아마 미국행의 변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그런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에서 문동주 선수나 김서현 선수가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잘하고 있는 걸 본다면 분명히 뭐 국내 잔류하는 어떤 동기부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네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런데 한화 입장에서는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작년처럼 장현석 선수가 미국에 가고 1군에 사실 한화 1군 사정을 보면 왼손 150 정도를 던지는 왼손 황준서 선수를 픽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도 사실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음.
그런데 이렇게 된다면 한화 다음 픽이 두산인데 두산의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죠.
아.
음.
왜냐하면 두 명의 1라운드에 1라운드에 10명을 픽을 해야 되는데 압도적인 두 명의 두 선수가 있고 그러면 한 명을 뽑고 두산을 뽑으면 되는데 한 명이 가면 당연히 한화가 뭐 황준서 선수를 뽑겠죠.
네네. 음.
그러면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뽑아야 되는데 비슷비슷한 기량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고민이 좀 깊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리고 또 박용태 위원은 또 황준서 선수를 직접 경험해 보셨잖아요.
네.
상대해 봤잖아요.
저는 뭐 사실 지난해에도 경험을 해봤고,
네.
아이고, 이거는 이게 스포에서 안 되고요. 예.
<laughs>
뭐 정말 더 좋아졌어요.
그 최강 베이스볼.
네, 뭐 지난해보다 올 시즌 확실히 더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laughs> 아, 그래요?
지금 뭐 계속해서 150km를 최고 구속을 찍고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지금 확실히 완성이 된 어떤 밸런스 그리고 아직 신체 조건이 성장이 아직은 덜 된 예, 그런 어떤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황준서의 선택도 뭐 전혀 나쁘지 않다. 뭐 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네.
네네네.
사실 1라운드 픽을 보면 올해 유독 그 피지컬이 좋고 신장이 좋고 그러면서 구속이 빠른 선수들이 상당히 많대요.
네. 그러니까 그게 진짜 사실은 그게 요즘은 이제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제 교습소들도 많이 생겼고 뭐 신체 조건도 좋고 근데 또 다른 이유들이 있을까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투구수, 제가 알기로는 투구수 제한이 아마추어 투구수 제한이 2018년 정도부터 아마 도입이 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대회에서 투구수 제한 때문에 선수들의 혹사. 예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전국대회에서 보면 그 에이스 선수가 계속 던지잖아요.
어, 던지는 투수만 던지죠.
예, 그래서 던지는 투수만 던졌는데 그런 것들 혹사를 방지했기 때문에 좀 부상도 좀 방지가 되고 그러면서 뭐 구속이 좀 빨라지지 않았을까 뭐 이런 원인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지금 투구수 제한 때문에 전국 대회를 치르려면 토너먼트 대회를 치르려면 그 준척급의 그 잘하는 투수가 한 네다섯 명이 필요해요.
맞아요. 음. 아, 네네. 네. 네.
우승을 하려면.
음.
그렇다 보니까 초중등 시절에 좀 어깨가 좋은 선수들, 야수로 갈 수 있는 어깨가 좋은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아마 투수로 넘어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 원인이지 않을까 이렇게 평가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 포지션 쏠림이 좀 있었다.
그렇죠.
네. 그렇군.
네.
네.
자, 이렇게 드래프트 이야기까지 해봤는데 조금은 좀 이른 시점이긴 합니다만 워낙 또 한화이글스의 fireball들이 많다 보니까 얘기를 좀 해봤는데 아, 네, 이 투수들이 또 프로에서 활약하는 모습들.
네네. 아, 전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데요. 네. 네. 160 트리 얼마나 멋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자, 이번 주에 강재훈 기자의 썰라이브 다음 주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